가수 송가인이 검색어에 이름을 올리며 무슨 일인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감량한 몸무게로 달라진 모습으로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송가인 TV조선 불화설 근황 다이어트 얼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개한 송가인의 근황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44kg 가냘픈 몸매와 달라진 얼굴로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 최근 다이어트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얼굴을 지적하는 악플에 자주 시달려왔다고 합니다. 1월에는 욕설과 함께 달덩이라는 악플에 복스럽다는 말은 많이 듣는데 욕은 하지 말아라 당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송가인에 등장하는 TV조선 불화설은 무엇일까요? 불화설이 나온 이유는 미스트롯에 송가인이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송가인과 TV조선의 불화설이 등장을 하였는데요. 2019년 5월 미스트롯 송가인이 우승하고 난 이후 TV조선은 송가인의 인기를 자사 프로그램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실제로 우승 이후에 아내의 맛, 뽕 따러가세 등 TV조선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였는데요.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하게 됩니다. 송가인이 바쁜 스케줄로 누적된 피로로 건강상의 문제로 송가인 측이 제작진에 하차를 요청했다는 게 공식적인 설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의 콘서트 중계 건으로 표면화되면서 TV조선과 불화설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송가인 측은 TV조선을 통해 송가인 콘서트가 90분으로 특집 방영된다고 하였지만 TV조선은 확정된 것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고 결국 MBC에서 단독 중계하였습니다. 또한 우승 이후 포켓돌 스튜디오와 계약한 송가인은 수익의 25%를 TV조선이 가져가는 구조의 계약으로 했다는 사실이 더팩트의 보도로 알려졌습니다. 송가인뿐만 아니라 다른 출연자들도 똑같이 해당되는 내용이었다는 것이 알려졌고 TV조선 측은 방송 전 출연자들에게 내용을 설명해서 동의를 구했다고 밝혔지만 여전히 비판이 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TV조선과 송가인의 불화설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상 송가인 TV조선 불화설 근황 다이어트 얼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